기쁨과 평강을 기원합니다. 하박국서 3장 17절 18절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우리는 감사의 기도로 알려진 그림을 기억합니다. 가난하고 삶에 지친 모습의 남루한 노인이 소박한 빵과 스프를 앞에 두고 감사 기도를 올리는 모습입니다. 이 그림은 로다 나이버그라는 화가가 실제 사진을 유화로 그린 것이라고 합니다. 이 그림을 보는 이들마다 물질의 소유를 넘어선 감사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본문에서 하박국 선지자는 당시의 생활에서는 상상하기도 두려울 만큼의 물질에 대한 결핍과 부족의 환경을 설정합니다. 물질의 풍요로움이 없는 환경에서도 여호와를 인하여 삶의 기쁨을 얻을 수 있으며 자신은 그렇게 살겠다는 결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서의 이 말씀은 감사 생활에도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감사가 물질의 소유나 환경에 매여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그렇지만 우리의 감사와 기쁨은 물질의 소유와 관련되어 큰 영향을 받는 편입니다. 우리의 감사의 생활이 주는 유익을 잘 알고 있고 공감하고 있지만 감사가 자연스럽게 고백되지는 못합니다. 감사를 가로막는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의 감사를 살펴보면 감사 생활은 풍요로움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물질의 유혹과 환경 조건을 초월하는 결단에서 시작됩니다. 이 유혹이 물질의 집착이나 탐욕으로 확대되거나 교만으로 변형되어 나타나면 이러한 것들은 감사를 가로막는 원인이 됩니다. 반대의 영역에 있는 마음의 태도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바울 사도가 가르쳤던 경건에 많은 유익을 준다는 자족의 원리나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던 겸손의 원리, 그리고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의 원리들입니다. 감사기도라는 그림에서도 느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즉 자족, 겸손, 믿음 이러한 것들은 물질의 소유나 환경 조건을 넘어서서 우리의 감사를 풍성하게 하는데 매우 효과적인 신앙의 요소들입니다. 현실에서는 결핍과 부족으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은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처럼 여호와를 인하여 극복하고 물리친다면 우리의 감사 생활은 가능한 것이지요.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자족하고 겸손하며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풍성한 감사를 잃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감사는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의 영역으로 우리를 인도할 것이며 또 다른 축복을 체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감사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